지금 보는 이 등산로는 충청남도 부여군 규암면에 있는 부산으로 올라가는 등산로입니다. 산 이름이 부산인데요. 이 부산은 그리 높지는 않지만 백제시대의 역사가 담겨있는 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부산은 백마강과 인접해서 있고요. 부산으로 올라가다 보면 저 멀리 부여군을 이렇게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바로 저 부여가 1500여 년 전에 백제 수도 사비가 있었던 그런 곳이죠. 저 멀리 부소산성의 낙화암도 보이고 있네요. 백제 멸망의 또는 의자왕의 한, 삼청국력, 이러한 이야기가 전해지는 바로 그런 곳이죠. 바로 저곳이 낙화암입니다. 백제가 538년에 웅진에서 사비로 천도를 했죠. 바로 성왕이 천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660년에 백제가 신라하고 당나라 연합군에 의해서 멸망을 했죠. 그러니까 이곳이 지금 백제가 한 123년 동안 수도를 했던 그런 곳입니다. 이 부산에서 백마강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계단이 있는데요. 지금은 아주 잘 정비가 되어 있네요. 바로 이 계단을 따라서 내려가면 작은 정자가 있는데 그 정자를 대재각이라고 합니다. 대재각. 그러니까 말 그대로 왕의 말씀을 새긴 글귀, 다시 말해서 큰 왕의 말씀, 뭐 이런, 그러니까 왕의 글귀가 새겨진 곳이다, 이런 의미의 이제 대재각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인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내려가면 이제 대재각이 있죠.
그 오래됐어?
이 백마강가에는 많은 암벽이 있는데 그 암벽 중에 작은 바위에 아주 크게 글씨를 새겨놨습니다.
그래.
전해지는 바에 의하면 조선 후기에 새겼다고 합니다. 바로 이곳인데요.
음.
암벽이 있고 그 암벽 앞쪽으로 다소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 공간에 보시면 작은 정자가 있고 그 정자 안에 바위가 놓여져 있죠. 그러니까 바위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정자를 세웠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바위를 보호하기 위해서 정자를 세우는 경우는 거의 없죠. 그런데 이 바위가 아주 특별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와 같이 바위 한 면에 아주 크게 아주 웅장한 그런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글자가 새겨져 있다고 해서 각서석이라고 하죠. 보시면 지통재심 일모도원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아픈 마음 지극하지만 날은 저물고 갈 길은 멀다, 이런 의미인데요. 그러니까 바로 당시에 조선 후기에 이경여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북벌에 대해서 조선 효종에게 상서를 올렸는데요. 효종이 바로 답한 글귀 중에서 우암 송시열이가 지금 바로 이 글귀를 써서, 그러니까 8자만을 써서 이경의 아들이었던 이민서에게 전했고요. 다시 손자였던 이명이 그 글귀를 받아서 1700년에 이처럼 바위에 새겼다고 합니다. 오른쪽에 보면 효종대왕 사 백강 이상국 비사 이렇게 새겨져 있죠. 그래서 효종대왕이 백강 이경여를 기리는 글이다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이쪽에 보면 작은 글씨로 신, 송시열, 감, 배수, 개수근서, 원비칭, 상국, 이대인 선생 뭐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송시열이가 개수, 그러니까 옷깃을 부여잡고 살짝 부여잡고 고개를 숙이면서 바로 예의를 다해서 글씨를 새겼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글귀는 이경여가 북벌에 관해서 올린 글이 왕이 보기에도 타당하고 마음이 아프지만 뜻을 이루기에는 너무 늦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지금 보시면 현판에 대제각이라고 새겨져 있죠. 그러니까 왕의 글귀를 새겼다. 왕의 글귀를 새긴 것을 보호하기 위한 정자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 멀리 지금 백마강, 아주 넓은 백마강이 보이고 있고 많은 물이 흐르고 있죠. 그리고 부소산성이 보이고 있고 그 오른편에 이와 같이 아주 넓은 뜰에 부여가 위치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넓은 곳에 이와 같이 백제가 위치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죠. 신라와 당나라 연합군에게 멸망한 백제, 그리고 병자호란으로 치욕을 당한 조선, 그리고 이를 극복하고자 했던 효종의 북벌 정책, 결국은 뭐 실행하기도 어려웠지만 당시 선비들의 어떤 굳은 의지와 나라를 위한 어떤 충정이 느껴지는 그런 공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저 멀리 지금 부소산성이 보이고 있죠. 이 대제각 안에 새겨진 이 글씨는 비전문가인 제가 봐도 아주 글자도 크고 필체가 아주 힘이 넘치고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마치 사람의 어떤 마음을 압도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글자가 마치 살아 움직이는 듯하고 글자가 아니라 하나의 조각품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바위가 자연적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었던 건지 아니면 인공적으로 형성된 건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아마 자연적으로 이렇게 있던 것에다가 인공적으로 사람이 좀 다듬어서 그 한 면에 글자를 새긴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글자를 새기고 나서 그 표면에 주칠을 했죠. 빨간색 글자를 새겼습니다. 이와 같이 글자를 새기고 빨간색을 새기는 이런 주칠은 백제시대 때부터 활용됐습니다. 특히 미륵사지 석탑에서 나온 금제 사리 봉형기에 이처럼 글자를 새기고 빨간색, 그러니까 주칠을 했는데요. 이처럼 글자를 새기고 빨간색을 칠하는 것은 오래전부터 빨간색은 부적을 만들거나 또는 귀신을 쫓는 그런 방액의 또는 벽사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아마 이러한 이유로 주칠을 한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어쨌든 이 장소는 바로 우리 선비들의 어떤 굳은 의지, 그 다음에 용기, 나라를 위한 충정, 이런 걸 느낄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